아, 얼음이네, 얼음. 힘이 좋았구나. 오랜만에 저기 왔어요. 낚시터. 여기 하늘 무슨 낚시터라고 그러대. 근데 우리 짝꿍이 오자마자 맥주를 터뜨렸어. 저 얼굴 약간 빨갛지. 맥주 터뜨려가지고 억지로 하나 먹고 있어 지금. <laughs> 근데 내가 오는 날 맨날 이 지랄이야. 바람 불고 막 비 오고. 그래서 일단 낚시는 접었어. 오자마자 접고 <laughs> 일단 먹으려고 그래요. 예. 자, 일단 먹고선 일단 조금 저기 바람 잦으면은 가서 해보려고 그래요. 예, 일단 그런 얘기 이따 하고, 예. 일단 먹을게요. 예. <laughs> 반갑네.
오빠!
뭐?
오빠 낚시 안 해?
아이씨, 낚시야.
뭐야?
비 와?
아, 뭐하냐, 낚시 와갖고.
아이씨, 비 오냐고.
그냥 술이나 쳐, 그냥.
아, 비 오냐고.
그 다 떠나가, 이제.
아, 비 오냐고.
나발이고. 알았어, 이게 뭐 해놓은 거야, 그냥 이게 아주 그냥 삼겹살 먹고 그냥, 이게.
짝꿍 등살로 나오긴 나왔는데, 아, 지금 바람이 엄청 불어요, 지금. 그래서 날리질 못해. 아, 가두리가 한 삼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삼십 미터 더 될 것 같은데. 한 사십? 밤이라 잘 안 보여서. 음, 근데 날리지 못하겠어. 그래서 일단 저렇게 앞에 그냥 박아놨는데, 하여튼간 내가 가면 이 지랄이야. 집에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 내가 유튜버 중에 가장 못 잡잖아, 바다 그 유튜브에서는. 그래서 왜 못 잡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첫째가 어복이 없어. 예. 어복이 없어 못 잡는 거고, 둘째가 그 장비, 예, 장비가 쓰레기야. <laughs> 그 잘 잡는 유튜버들 이렇게 보니까 장비가 막 이게 엄청 세더라고. 한 돈 백씩 가더라고. 그래서 난 안 되겠어. 그래서
그게 아니라 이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 명분이.
예, 장비가 좋으면은 고기 잘 잡히, 아유, 이래저래 안 될 것 같아. 한 마리 노리고 한번 해볼게요. 어. 뭐 밤에 와서 뭐 집어도 없고 뭐 잘 잡을 줄 모르겠네. 근데 한 마리는 잡겠지 뭐. <laughs> 낮에까지. 근데 여기는 그 어집이 없대요. 어로만 있대. 정보가 없어요. 저는 여기 처음 왔기 때문에. 근데 지금 살짝 빠는 거 보니까 이십 미터 정도에 지금 저 입질이 약간 참돔은 아닌 것 같고, 아, 살짝 물었다 놓는 거니까 망둥이 아닌가? <laughs> 지금 살짝 빠니까 아주 심쿵하네. 어, 뭐 모르죠. 망둥이일 수도 있고 뭐 쏙일 수도 있고. 여기 정보가 없으니까. 아, 잠은 집에서 자면 되는데 여기까지 너무 멀리 와서 잔다. <laughs> 일어나보니까 새벽이야. 그래서 지금 시간이 몇 시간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해볼게요. 다 정비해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볼게. 미끼는 어, 새우하고 지렁이. 지금 삼 미터 조금 더 줬더니 이 바닥에 이제 수초가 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낮은 것 같아요. 한 이십 미터 구역이거든요. 그래서 처음 오니까 몰라. 그래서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만 해서 공략을 해볼게요. 나도 한 마리 잡아보고 가야지. <laughs> 여기까지 하는데. 수심을 조금 조절해서 잡히면 대물이지 뭐.
I can hear the demons call when they do what they do. And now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Cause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Sometimes I feel like all is lost, but I know it's not true. I wanna put up
저쪽에 우좀 방류해. 예. 못 잡았지 뭘 또. <laughs> 저 방류만 보고 가야 될 것 같아.
못 잡은 게 아니라 완전 아니 이럴 거면 저 집에서 소곱창이나 먹고.
<laughs> 아이 뭐 어쩔 수 없지, 못 잡은 거. 일자 방류 보고 방류빨 보고서 이제 좀, 좀 올라온다 그러면은 좀 연장하고, 아니면은 그냥 딱 끊을 거예요. 그냥. 시간 다 됐어 이제. 보자고.
점점 더 멀어지나 봐.
날씨는 진짜 좋다. 등산하기 좋은 날씨야, 낚시보다도 오늘 같은 날은. 바람 부는데 무슨 낚시.
부끄러운 줄 아시오?
아니 <laughs> 바람 부는데 무슨 낚시를.
이제 하다가 이제 하다 하다 낚시 와서 등산 등산 가기 좋지.
<laughs> 아, 등산하기 딱 좋은 날씨야 오늘.
약간 이제
좀 덥긴 하겠다. 밤 안 새길 잘했어. 밤 샜으면 고생 더 할 뻔했어. <laughs>
또 이상한 소리 하고.
여기도 조류가 있, 있어가지고 바뀌네. 저녁에는 왼쪽에서 오른쪽 가는데 한 일곱 시쯤 되니까 이제 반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오네.
운동해변.
저 정도 고기 집어넣으면 그냥 집에 가야겠다. <laughs> 저렇게 낱말이면 집에 갈래 그냥. 세나 봐, 사람은 하나씩 가야 될 것 같아. 아,
너 한 마리, 삼백팔십 원 한 마리, 너 두 마리, 너 세 마리.
그러니까 <laughs> 저 뭐야. <laughs> 갑갑하다 갑갑. 자, 너 한 마리, 나 한 마리, 너 한 마리, 나 한 마리. <laughs> 이거 했으니까 한 삼십 분만 있다가 더 철수할게. 집에도 멀고. 아유, 나 이제 바다 유터 못 올 것 같아. 이 쭈꾸미하고 밥이 다녀야 될 것 같아. <laughs> 내 큰맘 먹고 왔어 진짜. 나 웬만하면 안 오잖아 잘. 근데 너 한 마리, 나 한 마리, 이거 이게 맛 간다. 라면이나 하나 끓여 먹고 갈까? 시간이 좀 그러네.
이제 홍돔이 애들이 이제 공격성이 세니까 홍돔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할 거야. 그러면 저 오늘도 꽝 치고 가면 안 되는데, 씨. <laughs> 아, 물은 진짜 다녀본 낚시터 중에 가장 깨끗해. 아이고, 근데 어, 틀렸다. 지금쯤이면 째고 들어가야 되거든. 오늘 고기가 잠기네. 그 옆에서 한 마리 나오네.
I feel nauseous, believe me.
참돔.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laughs> 아이고, 귀여워. 뿌띠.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얼음이네, 얼음. 힘이 좋았구나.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
아, 뭐 깔짝거려서 봤더니 <laughs> 뭐, 뭐 하나 잡은 것 같아. <laughs> 이거 뭐 힘도 없고 뭐야. 아이고, 그냥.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
아, 잡았네. 아이고.
But the only thing in life that has meaning are the things you gotta work for, believe me.
뿌띠, 뿌띠.
Take into your hands a plan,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
에이, 그렇게 하자. <laughs>
And damn, I feel like no one takes accountability.
뿌띠 한 마리 잡았어, 뿌띠.
They want the credibility, convincingly unwilling to put in the hours it takes to get some power.
뿌띠, 뿌띠. 와.
Don't be f***ing sour, take a cold shower, scream until you're louder, work until you're prouder, and f*** all the doubters.
에헤. 그래도, 에 꽝 치는 줄 알았더니, 뿌띠 한 마리 잡았어, 요만한 거. <laughs> 아, 됐어. 집에 가려고. 한 마리면 됐어. <laughs> 아이고, 이거 잡으러 온 거야, 그냥. 고기공으로. <laughs>
They're just your downers.
사장님, 이거라도 하나 드세요. 아, 진짜 짐 싸자. 이제 한 마리 잡았다. <laughs> 어제 저녁에 와가지고, 어, 아침까지 이제 열심히 안 했어. <laughs> 그냥 술 많이 먹고 그냥 잤어. 자다가 새벽에 한 일곱 시쯤인가 일어나가지고서 낚시해봤는데 이제 안 잡히더라고. 네. 마지막에 이제 철수할 때쯤 돼서 요만한 뿌띠 한 마리 잡았는데, 간만에 왔는데 뭐 그렇지 뭘. 원래 못 잡는 사람이고 깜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날씨가 좋아지니까 이제 어, 앞으로 이제 이런 바다 유튜브 올 기회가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어, 오늘은 그냥 가고, 어, 다음에, 어, 한번 다시 정말 정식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가자. 짐 싸 가게.
Yo, let's go. I'm just telling you to fight for your dreams, but it's not what it seems. Man, it's hard to be seen.